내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아무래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인연이 있어야 또 술을, 역시 술이죠.
나.
지금입니다. 현재.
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놓치고 후회합니다. 그때 그랬더라면, 그때 좀만 더 열심히 했더라면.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.
시간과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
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
가족? 가족인 것 같아요.
비밀번호 찾을 때 많이 했던 질문인데 저는 항상 똑같아요. 가족이요. 사랑합니다.
추억? 지금까지 만들어온 추억이 제일 소중한 것 같아요. 아님 말고.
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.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사람들이랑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제가 어제까지 너무 아파서 회사도 못 가고 하루 종일 집에 누워 있었는데 이번에 아프면서 느꼈던 게 정말 삶에서 가장 소중한 거는 아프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아프지 마세요.
건강입니다. 건강하지 않으면 다른 게 아무리 좋아도 의미가 없어지더라고요.
꿈입니다. 꿈이 제가 살아가는데 원동력이 되어주고 동기부여를 해주기 때문입니다.
쉼인 것 같습니다. 무언가 일을 할 때 잠깐 쉬어가면서 생각 정리를 하면 그 이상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.